네, 대전 중구 어남동에 있는 단재 신채호 선생 생가지에 와 있습니다. 저곳에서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 천팔백팔십 년 십이월 팔일, 음력으로 십일월 칠일 날 태어나셨다고 하는 그곳입니다. 단재 선생께서는 어, 여덟 살까지 이곳에서 사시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할아버지를 따라서 충북 청원 군 낭성면 귀래리로 이사했다고 하는 곳이죠. 그래서 예전에 옛생돌, 옛터를 돌아보고 생각하는 모임에서 이렇게 비석도 세워놨었습니다. 그래서 더 태어나신 단재 선생님께서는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 이십일일 중국 여순 감옥에서 순국하셨죠. 네. 그 사이에 많은 독립운동, 언론활동 등을 통해서 우리 독립의식을 많이 고취시켰던 분이 바로 단재 신채호 선생님입니다. 이쪽 한편으로는 이렇게 단재 선생님을 기념하고 기리기 위해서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 민족을 생각해서 역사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또 언론 활동을 많이 통해서 독립운동을 진행하셨고, 또 조선혁명선언이라는 선언문도 쓰시고 또 아나키즘에 대해서도 많이 심취하셨던 그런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십니다. 자, 동상에서 바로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최 선생님의 생가가 있습니다.